예, 저희 이수환 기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수환입니다.
오랜만에 저희 나노팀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나노팀이라는 회사, 저희가 예전에 그 대표님이 뭐 상장할 때도 나오셔갖고 이제 이런저런 이제 회사 소개를 해줬던 적이 있는데, 뭐 궁금하신 분들은 그 영상 좀 참조해 주시면 좋겠고,
네. 네, 그럴 수 있죠. 네.
최근에 스텔란티스용으로 신규 방열 소재 굉장히 높은 금액으로 수주를 했다라는 내용인데 어떤 내용입니까?
네. 음. 네. 어, 뭐 나노팀 자체는 방열 소재를 전문적으로 원래 이제 글로 시작을 했던 기업이었죠.
네, 네,
근데 방열 소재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네,
하나는 실리콘계, 다른 하나는 그 이후에 이제 많이 쓰이기 시작한 폴리우레탄계.
네,
나노팀은 과거에도 그랬고 뭐 상장할 때도 그랬고 계속 뭔가 이슈가 있을 때마다 실리콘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음,
그러니까 뭐 방열 소재로 실리콘을 굉장히 많이 썼고 방염 소재로도 실리콘 중심으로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네,
근데 이게 보면 실리콘이라는 게 되게 오래된 소재다 보니까 뭐 잘 아시겠지만 실리콘을 오랫동안 잘 다뤘던 기업들이 있잖아요.
네,
뭐 일본의 시네츠라든지 아니면은 독일의 이제 바커 이런 기업들이 실리콘을 잘 다루다 보니까 이제 건축용 실리콘 우리 <laughs> 뭐 쓰는 거 소재라든가 아니면 실리콘 웨이퍼 이런 것도 많이 했었고요.
네, 네, 음,
그래서 요 실리콘 소재 가지고 그 전기차 배터리용 방열 소재를 많이 했는데 이번에는 그 실리콘이 아니라 폴리우레탄계 PU라고 합니다.
음, 네, 네,
폴리우레탄계 방열 소재를 수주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음, 아, 그래요. 그게 왜 의미가 있습니까?
실리콘만 하던 기업이 신규 소재로 방열 소재 개발을 하여서 네, 나노팀이 하여서 스텔란티스라는 대형 완성차 기업에 거래를 텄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네, 나노팀이요. 네, 그렇군요. 금액이 얼마?
금액이 120억 정도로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작년에 매출 얼마 했습니까? 그 회사가?
324억 했고요.
그러면 뭐 거의 한 40%에 가까운.
40% 정도의 물량을 따온 거죠.
근데 이건 계약 기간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계약 기간은 이제 길어요. 근데 이게 이제 그 말씀드리면은 보통 대형 이게 뭐 업계 관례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관행일 수도 있고 일종의 룰 같은 건데 이런 것들은 따로 계약서를 쓰고 진행하는 건들이 아닙니다.
<laughs> 아, 그래요? 예. 예. 음.
현대차하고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마다 합의를 해놓고 발주를 주는 거죠. 조금씩.
아, 그래요?
물량.
그럼 지금 가면 그 120억 규모가 1년짜리일지, 5년짜리일지, 10년짜리일지.
네. 보통은 중장기 5년 이상의 거래 계약을 가지고, 근데 이런 어떤 발주들은 그러니까 이게 이제 소재다 보니까 당장 이제 쓰일 때 맞춰서 전체 우리 리드 타임이라고 하잖아요.
아, 네.
이제 그쪽에 이제 공장에 보내서 해야 되니까 스텔란티스가 배터리 공장을 지금 짓고 있죠.
네. 네. 네.
북미 캐나다에 이제 LG, 그 다음에 이제 미국에는 이제 삼성 SDI와 합작사를 짓고 있기 때문에 그 공장에서 셀을 생산할 때 이제 요 방열 소재가 같이 적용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스텔란티스 산하의 브랜드가 많이 있죠.
이 회사가 사실 이제 저희가 스텔란티스 하면 이제 잘 이제 뭐 예전에 이제 다임러, 이제 크라이슬러도 그랬고, 다임러가 이제 벤츠 이제 지주사잖아요.
예, 뭐 잘 와닿지 않아요. 예. 예. 네. 네. 네.
거기 밑에 이제 그때는 뭐 이제 쪼개졌지만 그냥 푸조, <laughs> 시트로엥, 지프, 피아트, 마세라티 뭐 이런 브랜드들을 가지고 있고요.
네. 네. 푸조. 예. 예. 네.
일단 프랑스 기업 푸조 시트로엥이 있는데 프랑스 국유 기업이 뭐 정부 지분이 들어가 있는 르노는 이제 빠져 있죠.
네.
르노는 뭐 잘 아시겠지만 르노, 닛산, 미쓰비시 세 개 회사가 이제 르노 닛산 얼라이언스를 이제 따로 구성해서 이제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고, 요 스텔란티스는 뭐 자동차라는 제품이 워낙 역사가 오래되다 보니까 합종 연횡을 굉장히 많이 해왔고요.
네.
이제 뭉쳐야 되니까 뭉쳐서 글로벌 넘버 4 정도 이제 좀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넘버 4, 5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지금 그런 스텔란티스의 나노팀이 스텔란티스랑 얘기를 이제 한 건데, 지금 스텔란티스는 전기차 배터리 어디서 가져옵니까?
네. 직접 한 거죠. 네. LG 에너지 솔루션.
네.
그리고 주로 LG 에너지 솔루션에서 많이 받으다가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일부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삼성 SDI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네. 그렇군요. 근데 LG 에너지 솔루션 위주로 하는 거군요.
네, 많이 가져왔습니다.
여기 한번 합작사도 뭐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LG와는 이제 캐나다에 이제 전기차, 그 배터리 합작사를 두고, 그 다음에 온타리오에 두고, 그 다음에 이제 삼성하는 미국에다가 따로 이제 합작사를 두고 이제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죠.
캐나다에, 네. 캐나다에 거기 LG 에너지 솔루션하고 그 저기 스텔란티스 그 합작사는 말 많던데요, 보니까.
네.
돈을 안 준다면서요.
이게, 네, 돈 안 주고 있습니다.
LG 에너지 솔루션.
이게 굉장히 문제고요. 근데 이제 이게 그 공장이 프로젝트가 어떻게 진행될 거냐면, 아니, 뭐 간단한 겁니다.
장비업체. 너무 자세하게 얘기하지 마시고, 예, 아무튼, 네. 네.
당시에는 전기차 배터리가 궁해가지고 빨리 모듈부터 만들어 쓰자.
네. 네. 네.
그래서 셀은 폴란드에 있는 브로츠와프 공장에서 만들어서 캐나다에 보내서 모듈로 짝짝 만들자.
네.
그래서 그 모듈 공장은 완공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셀 공장을 지금 현재 짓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근데 이제 셀 공장에 여러 장비들이 있는데 거기에 대한 이제 대금 결제나 이런 부분들이 지금 원활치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럼 뭐 추가로 그건 좀 취재하셔가지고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쨌든 근데 그러면 이 방열 소재는
네.
폴리우레탄 방식, 이거는 배터리 모듈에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까?
네. 예, 보통은 이제 모듈, 그러니까 팩 안에 적용을 하게 되고요.
네.
사실은 실리콘, 제가 지금 폴리우레탄을 강조드리는 이유는 실리콘하고 폴리우레탄은 서로 경쟁 관계였습니다.
네. 네.
실리콘을 폴리우레탄이 조금씩 밀어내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제 실리콘을 굉장히 앞에 밀었던 나노팀이 이제 폴리우레탄도 한다.
네. 아니, 뭐 사실은 기술이 있으면 요것도 하고 저것도 하면 뭐 좋죠, 뭐.
네. 좋죠. 그리고 이제 폴리우레탄을 보통 보실 때, 아, 이거 실리콘은 불에 잘 안 타는데 이 폴리우레탄은 타는 거 아니냐?
네. 네.
그런 우려를 하실 수도 있는데, 이제 V0라고 난연 등급이 있습니다.
네.
V 등급이 있는데 완전 난연 등급을 받은 소재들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보통 폴리우레탄을 쓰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열 전도율이 실리콘보다는 그동안 떨어졌다는 인식이 있었지만 가격이 싸고 성능도 많이 이제 올라왔고, 그다음에 일종의 그 빈틈을 메워주는 갭 필러로서의 역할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네.
그럼 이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는 이제 배터리 셀이 충전과 방전을 하면서 수축과 팽창을 하거든요.
숨 쉬는 것처럼요.
그 간격을 이제 이 폴리우레탄이 막아주는 간격이 있고, 또 외부에서 충격이 왔을 때 셀을 보호해주는 역할도 하고 있고, 이걸 가장 잘 써먹는 회사가 테슬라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나노팀이 실리콘으로 시작했는데 폴리우레탄까지 하면 그동안 연구개발 많이 했겠어요?
이걸 뭐 기흥연구소에서 2년 동안 아주 비밀리에 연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군요.
예, 그래서 성과를 냈다는 점에서 단순히 R&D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아니, 근데 그러면은 지금 스텔란티스, 그러니까 완성차 쪽이랑 계약을 했으면 뭐 어떻게 하는 겁니까?
네.
그냥 가면 완성차 업체가 그걸 셀 업체에 줘서 이렇게 팩 안에 넣는 형태로 가는 거예요? 아니면
이번 계약은 완성차 업체와 직접 계약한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냥 직접 했는데 재료를 주면 그 팩 제작이라든지.
네. 네. 모듈, 아까 JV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모듈에 관련된 부분들은 이제 완성차 업체들 입김이 많이 들어요.
그렇군요. 아, 이거 가서 써? 이렇게.
예.
아,
SK 얘기하면서 되게 미안하긴 하지만 SK가 포드의 배터리 이제 그 모듈을 받아서 팩을 자기네가 팩을 칩니다.
네. 네.
보통 업계에서 팩을 친다는 얘기를 하는데 이 팩의 오류가 너무 많아서 보니까 모듈 조립 단계에서 문제가 많았더라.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엄청 뭐라고 한 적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배터리 팩의 어떤 설계나 어떤 그 조립 뭐 이런 어셈블리 공정 같은 경우는 완성차들이 맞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내년에 되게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는 한국의 제네시스 GV90 전기차로 나오지 않습니까?
네. 네. 90. 맞습니다.
전기차로만 나옵니까?
아, 전기차로만 나오는 걸, 이거 저기, 그, 전기차가 뿐만이 아니라, 내연차도 다 섞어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거는? 내연차도 나옵니까? 그렇군요. 내연차가 나오면 좀 생각해보면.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이게, 그, 뭐, 이제, 뭐, 이미 나노팀에서도 뭐 따로 자료를 배포하지 않았지만, 이제 그 대표께서 CEO가 뭐 여러 경로를 통해서 GV90에도 뭐 폴리우레탄계는 아니지만, 실리콘계 이제 방열 소재를 납품했다는 얘기를 했었고요.
전기차 얘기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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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새로운 걸 또 개발한 게 있다면서요.
그 내년, 일단 폴리우레탄이든 뭐 실리콘, 저희 전에 인터배터리 때 그때 액침 뭐 이것도 기억나시잖아요.
네. 네.
근데 이게 결국에는 불 나면 막겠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뭐 이제 소화액을 뿌려주는 시스템도 나노팀이 개발을 했습니다. 근데 이 시스템이 되게 재미있는 게 제품, 요 브랜드도 이름을 붙였어요.
그렇군요.
더 퀸처라는 브랜드도 붙이고, 그리고 요게 그 일종의 전기 없이도 작동하는 시스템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소화 약제를 아예 배터리 팩에 삽입하는 겁니다.
음, 네. 어,
그래서 이제 센서가 감지하면 소화 약제가 배터리 팩에 그 생선 가시 모양으로 쫙 폼이 퍼지게, 그래서 배터리 화재를 막을 수 있게.
네. 네.
그리고 요 소화 약제가 많이 들어가면 많이 무거워지니까 기존에는 소화기를 많이 쓸 수가 없잖아요.
어, 네.
무거워지니까. 그래서 고작 1에서 2리터 정도의 용량만으로 배터리 화재를 초기 진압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개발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나노팀은 실리콘도 하고 폴리우레탄도 하고 소화 약제로 배터리 화재를 진압하는 어떤 종합 방열 방염 브랜드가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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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V90에 탑재된다라는 얘기죠.
네, 그렇습니다. 일단 열폭주 차단 패드부터.
음.
시스템은 아직까지는 뭐 저희가 정확하게 어느 차량에 들어갔다고 아직 파악은 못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아, 저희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